U N 영어놀이. Is Squid Game The Challenge Unethical or Top Entertainment? 오징어 게임 도전은 어, 비도덕적인가 아니면 어, 최고의 예능인가? Netflix's latest hit is a real spin-off from its dystopian drama about contestants involved involved in a deadly game show. Is proving addictive, but is it responsible? Neil Armstrong reports. 넷플릭스의 최근 히트작, 히트작은 어, 치명적인 게임쇼에 관여가 된 어, 참가자들에 대한 어, 그것의 반이상주의적 드라마로부터 어, 나온 진정한 어, 어, 파생작이다. 어, 새롭게 나타난 것이다. 만들어진 것이다. 그것은 어, 중독성이 있는 것으로 어, 증명이 되고 있다. 그러나 그것은 책임감이 있는가? 닐 암스트롱은 보고한다. 라고 해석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문장 구조를 살펴보겠습니다. Netflix's latest hit, 가장 최근의 히트작, 히트작은 a real spin-off from its dystopian drama about contestants involved in a deadly game show. 그것의 어, 반이상주의적인 드라마로부터 부터 만들어진 파생작이다. 파생된 어, spin-off다. 어, 새롭게 만들어진 부수 작품이다. About 뭐뭐에 대해서, contestants, about contestants 참가자들에 대한. 근데 어떤 참가자들이냐면 in a deadly game show, 어, 치명적인 게임쇼에 involved가 된, 관여가 된, 관여가 된 어, 참가자들. Is proving addictive, 중독성이 있는 것으로 증명이 되고 있다. 그러나 is it responsible? 책임감이 있는가? 그 spin-off는 책임감이 있는가? 후속작은 책임감이 있는가? 닐 암스트롱은 reports 보고한다. 이런 식으로 문장 구조들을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의 포인트는 a real spin-off from its dystopian drama about contestants. 참가자들에 대한 그것의 반이상주의적인 드라마로부터의 어, 진, 진짜, 진짜 어, 부수작이다. 부수작이다. 후속작이다. 뭐 부수작품이다. 어, 오리지널로부터 새롭게 만들어낸 어떤 변형된 작품이다. 이런 의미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U& 영어놀이 끝.